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제이입니다. 연극 좋아하시나요? 저번에 제가 연극 이벤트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 봤던 연극은 개인적으로 참 재미가 없었거든요. 근데 오신 분들은 재밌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예술을 많이 이제 접하다 보니까 입 발린 <laughs> 소리라도 재밌다라고 말은 절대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연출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연출가께서 그때 굉장히 조금 도움을 줬대요. 아, 그래서 이게, 어, 좋은 작품이 나오기가 힘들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연출을 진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은데 엄청나게 다르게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제가 굉장히 실력가라고 생각하는 연출가께서 직접 이거를 했기 때문에 어, 좀 기대를 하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의 초대권처럼 진행이 되는 거라서 알고 가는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공연이라고 거의 보시면 되고요. 소소하게 지인들이랑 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초대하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을 위한 티켓 확보를 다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같이 저랑 시간을 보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 참고하셔서 등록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개인에게 연락을 따로 해드릴게요. 연극만 보면 또 아쉬우니까 근처 카페에서 만나서 수다도 좀 떨다가 같이 연극 보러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연극을 보고 나면 아마 저는 또 그 팀들이랑 이제 뒤풀이 같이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어, 그 전에 시간을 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랑 마스터 클래스를 일단 진행을 먼저 하려고 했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일들이 자꾸 생기고 제가 또 투입이 돼야 되는 그런 현장 일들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먼저는 여러분들과 이런 식으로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뭐 연령대 상관없고요. 저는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랑도 얘기 잘 나누고 오히려 저는 나이 많으신 분들이 편해요. <laughs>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 나이가 또 많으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도 이번에 뭐 기꺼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연극 내용 자체가 어 여자들이 얘기를 나누는 그런 거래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많이 또 얘기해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머니의 심정이나 여자들의 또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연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머니들이 좀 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근데 오히려 또 막 그런 후기들을 보니까 뭐 스물 몇 살 되는 사람, 애 있는 엄마들보다 훨씬 더 많이 울더래요. 그래서 모든 여자들이 공감하기에 참 좋은 연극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제 메일로 댓글에 있는 내용을 잘 기록하셔서 핸드폰 번호 틀리지 말고 그렇게 전송해 주시면 제 컨택 담당자가 개별 연락을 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저희 그때 사월 육일에 같이 얼굴 보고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그때 만나요.